파이썬으로 텔레그램 API를 사용을 해서 텔레그램 챗봇을 만들 겁니다. 제가 샘플로 만들어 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실행을 시키고 키워드를 입력하게 해놨어요. 그러면은 네이버 뉴스를 크롤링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그러니까 1위부터 뭐 10위 뭐 그런 뉴스를 이렇게 보내줍니다. 채팅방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거를 텔레그램에서 제공하는 API를 사용을 할 거예요. 뭐 파이썬, 텔레그램 bot 이런 라이브러리 설치 없이 만들 겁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텔레그램은 당연히 가입을 해야 됩니다. 텔레그램 가입을 하고, 지금 하는 과정은 PC 버전으로 하셔도 되고 모바일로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영상 녹화를 하니까 PC 버전으로 하는 거고요. 검색에서 BotFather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뭐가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 파란색 마크 있죠? 이거 있는 거를 클릭을 하면은 이 봇은 무엇을 할 수 있나요? 해가지고 나오는데 여기에서 봇을 만드는 겁니다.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은 무엇을 어떻게 입력하면은 어떤 기능인지 나와요. 그럼 우리는 이제 새로운 봇을 만들어야 되니까 자, 여기 메시지에다가 슬래시 하고 new bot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요. create a new bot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또 뭐라고 나오는데, 자, 이제 봇 이름을 정하는 거예요. 봇 이름은 그냥 텔레그램 봇 이렇게 간단하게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사용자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이거는 고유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하는 건 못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꼭 봇이라는 글자로 끝내야 돼요. 그러면은 저는 뭐 김플 없을 만한 걸로 그냥 아무거나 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지정을 하면은 자, 이제 됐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여기 주소가 있어요. 이렇게 채팅방 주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API, 자, 이렇게 API 키가 있습니다. 이게 봇 토큰이에요. 이거를 복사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방금 복사한 API 키를 이렇게 복사해서 넣고요. 여기다가는 봇 토큰이라고 변수명을 지정해 줄게요. 그리고 우리는 리퀘스트 모듈을 사용을 할 겁니다. 만약에 깔려 있지 않으시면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설치할 거는 지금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나중에 크롤링을 하기 위해서는 뭐 Beautiful Soup 이런 걸 설치하겠지만은 지금 챗봇을 위해서는 따로 이제 뭐 파이썬 텔레그램 bot 이런 라이브러리 사용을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request만 설치하시면 돼요. 사실 request가 없어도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모듈을 할 수는 있는데 request를 사용하는 게 코드도 좀 더 짧고 편합니다. 이건 많이 사용을 하는 거니까 아마 제 강의 보고 뭐 크롤링 하셨던 분들은 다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설치를 했으면 모듈을 불러와야죠. 모듈을 불러오고요. 자, 처음에 해야 될 거는 URL을 지정을 해주는데 이 URL이 어떤 거냐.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텔레그램 API 페이지에 오면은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 making request 부분 가보시면은 어떤 method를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 주소 뒤에 bot하고 토큰 넣고 method name 이런 식으로 넣는 건데요. 여기 주소는 우리가 아까 봇을 만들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아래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API 페이지가. 여기로 들어가시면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페이지예요. 저는 지금 당연히 모든 걸 다 다룰 건 아니고요. 어떻게 해서 간단하게 메시지를 보내는지까지만 할 겁니다. 그러려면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것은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이 업데이트가 무엇이냐. 자, 지금 이렇게 내리다 보면은 여기 get updates가 있어요. 요거를 하면은 우리가 만든 챗봇이 받은 메시지나 이런 것들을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method를 자, 여기 method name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를 복사를 할게요. 그 다음에 돌아오셔서 이렇게 다가 일단은 주소를 넣습니다. 주소를 넣었는데 요 토큰 부분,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우리 봇 토큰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각자 만든 이 봇 토큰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method name에 아까 봤던 get dates 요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이 URL로 request get 요청을 보낼 거예요. 그럼 뭔가 응답이 오겠죠? 그럼 우리가 응답이 정상인지 알려면은 request status code를 보면 돼요. 그냥 요거를 출력을 해도 됩니다. 그럼 뭐 response 200이면 200, 400이면 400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우리는 요 코드만 가지고 자, 이게 만약에 200이면 이렇게 응답 받은 거에서 텍스트까지 출력을 해볼게요. 실제로 하실 때는 이 밑에 조건문 전에 그냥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 보셔도 돼요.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 보면은, 자, 이렇게 넣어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거는, 자, response 200, 이게 이 부분입니다. 프린트 된 부분이에요. 그리고 지금 200이라는 게 request 이 get 해가지고 status code가 200이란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출력을 했습니다. 이 아래 이 부분까지 이렇게 OK, 뭐 true 하고 update ID, 뭐 message ID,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나와요. 자, 뭐 텍스트 어떤 건지 이런 것까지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이 텍스트가 무엇인지 알아볼 수가 없어요. JSON 모듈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JSON loads 이렇게 하고요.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다시 한번 실행을 시키면, 자, 지금 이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코드가 있기 때문에 response 200이 그대로 떴고요. 지금 메시지 안녕하세요 라고 있죠. 저는 이렇게 채팅을 한번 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봇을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아까 주소가 있죠. 이 주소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시작을 하고 아무 메시지나 입력을 하세요. 저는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은 이렇게 사용을 했기 때문에 메시지가 나옵니다. 또 몇 번 채팅을 해 보신 다음에 다시 실행을 시켜 보세요. 그럼 이게 지금 우리 method가 업데이트를 하는 method예요. 응답 뭐 메시지를 받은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보시면 여기 안녕하세요 또 있고, 그 다음 채팅한 제 이름은 김플입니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만든 봇이 메시지를 받았을 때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뭐 이런 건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하고 싶은 거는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뭔가를 만들어서 사용자들에게 전송을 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사용자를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중간중간 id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chat id가 있고 뭐 update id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chat id입니다. 자, chat id가 방금 제가 제 계정으로 이 봇에다가 채팅을 한 거잖아요. 이 제 계정의 id가 바로 이거예요. 이 chat ID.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이 챗봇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줬어요. 알려줘가지고 그 사람이 여기에 들어와서 뭐 우리가 만든 챗봇에 인사를 하면은 그 다음에 그리고 업데이트를 하면은 또 그 사람의 메시지가 뜨겠죠. 그러면 챗 아이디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이 아이디를 복사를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이것도 일단 변수로 만들게요. 챗 아이디라고 만들고, 이것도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위에서 한 부분은 이렇게 업데이트를 했잖아요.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요. 데이터를 만들어서 챗 아이디는 저거죠, 방금. 그리고 텍스트 그래서 메시지, 지금 메시지 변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해서 메시지를 받은 다음에 전송을 해볼 거예요. 어떤 URL로 요청을 하느냐. 당연히 이거랑 거의 똑같겠죠? 이거랑 똑같은데 이 뒤에 이 method만 달라지는 겁니다. 이거는 send messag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API 페이지 있죠? 그 부분을 살펴보시면은 어떤 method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번에는 아까 다른 주소로 요청을 합니다. 요청을 하는데 아까랑은 좀 달라요. get 요청으로 URL을 하지만 이 URL에만 무엇을 넣어서 요청을 하느냐, 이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자, 데이터를 넣는데 이 데이터는 한마디로 이거예요. 챗 아이디, 이거 지금 제 챗 아이디에다가 우리가 메시지를 넣어서 요청을 할 겁니다. 그 다음 똑같아요. 요청을 했으니까 뭔가 받은 응답이 있겠죠? 그거를 똑같이 출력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 위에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일단 이렇게 실행 안 되게 해놓고요. 봇 토큰은 있어야 됩니다. 봇 토큰은 당연히 있어야지 이렇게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은, 자, 메시지 입력해야겠죠?
안녕, 나는 텔레그램 bot이야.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내볼게요. 이렇게 메시지가 떴습니다. 이렇게 응답. 우리 역할이 이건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다른 사용자가 없기 때문에 메시지도 우리가 보냈죠. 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풀입니다, 이런 걸 했지만은 우리가 실제로 최종적으로 될 역할은 텔레그램 봇의 역할인 거죠. 지금은 우리가 메시지를 직접 입력을 했지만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것처럼 크롤링을 해서 자동으로 그 코드가 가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크롤링 결과가 가게 할 수도 있고, 다른 내용들, 이거는 뭐 본인이 각자가 다 응용을 하기 나름입니다. 각자 원하는 걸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런 거는 함수로 만들어 놓으면 사용을 하기가 편해요. 요런 함수로 만드는 거죠. 요런 함수로 만들고, 지금은 이걸 출력을 하게 해놨잖아요. 이거를 출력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리턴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리턴을 해주고, 이 메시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여기도 그냥 리턴을 해주는 거죠. 자, 일단 간단하게 챗봇을 만들어 봤어요. 지금 이렇게 메시지 보내는 것까지만 궁금하셨던 분들은 지금 이제 그만 보셔도 되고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크롤링 해가지고 전송하는 것까지를 지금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크롤링 위주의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쉽게 할 거예요. 아까 제가 임영웅을 검색을 했죠. 그래서 여기 뉴스 페이지에서 이렇게 다 크롤링을 한 거예요. 여기 이렇게 제목이랑 링크를 보낸 겁니다. 그럼 크롤링을 할 거면 일단 이 주소가 중요하죠. 이 주소 뒤에 지금 임영웅이라고 붙어서 임영웅이 검색이 된 거고요. BTS를 넣으면은 BTS가 검색이 됩니다. 그럼 이 주소를 복사를 하고요. 자, 다시 이렇게 편집기로 돌아와서 URL 이렇게 넣어줄게요. 항상 정해져 있으면은 별로 안 좋죠. 키워드를 넣는 걸로 하고요. 키워드는 마찬가지로 인풋으로 받을 겁니다.
그 다음 다시 네이버로 돌아와서 페이지 분석을 해봐야죠. 그리고 하나, 지금 주소에서 보시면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없어도 무방해요. 만약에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해도 똑같이 나옵니다. 크롤링 하실 때는 이런 이렇게 주소를 잘 보셔야 돼요. URL을. 그 다음에 개발자 도구를 열고요. 자, 우리가 가져올 거는 이 제목입니다. 제목이랑 링크 정도만 가져올 거예요. 제가 지금 이 네이버 뉴스를 선택한 이유가 이 네이버 뉴스가 굉장히 간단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크롤링 연습하기 좋습니다. 여기 제목 부분이 어떤 태그로 되어 있는지 보면은, 자, 여기 news tit라는 클래스가 있고요. 이게 A 태그 안에 들어있어요. 좋은 게 이 A 태그 안에 URL이랑 여기 타이틀 해서 제목이랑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져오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뭐 이렇게 텍스트로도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살펴봐야 될 거는 이 클래스를 가져오면 될지 봐야 되니까 복사를 하고 컨트롤 F 해가지고 몇 개 있는지 볼게요. 지금 10개가 나옵니다. 10개 나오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딱 제목만 이렇게 가져오죠. 첫 번째로 돌아오면 맨 처음 거고요. 그럼 이 클래스를 사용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 클래스를 사용을 하면 되니까 일단은 자, 똑같이 request get 요청을 해야죠. request get 해서 URL. 지금 URL은 우리가 BTS 검색하면은 BTS 검색해서 뉴스 결과, 뭐 임영웅 검색하면 임영웅 검색한 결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도 똑같이 그 S의 status code가 200이면 그때부터 이제 성공을 했으니까 시작을 하는 거예요. HTML은 S의 텍스트입니다. 그 다음에 숲. 자, 지금 아직 안 한 게 하나 있어요. Beautiful Soup을 불러와야죠. 크롤링을 할 거니까 이렇게 import 해주시고요. 그 다음 Beautiful Soup HTML. 자, 이런 부분까지는 사실 항상 똑같죠. 그 다음에 뉴스, 아까 클래스였잖아요. 뉴스 TIT. 제가 봤을 때 이 TIT는 아무래도 타이틀을 줄여 놓은 거겠죠. 이걸 전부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뉴스 타이틀.
그 다음에 실행을 이렇게 해서 쭉 가져왔습니다. 태그 부분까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텍스트랑 여기 URL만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여기 주석 처리하고 이건 이제 출력될 필요가 없으니까 주석 처리 그냥 아예 삭제를 할게요. 반복을 하면서 출력을 하면 되는 거예요. 타이틀에 텍스트만 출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에서 href 속성을 가져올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 A 태그 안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다. 이 href 속성을 가져오면은 이 기사의 이제 페이지로 가는 주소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만 하고 구분이 쉽게 빈줄 하나 넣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목도 나오고 주소도 각각 다 뭐 뉴스1, IMBC, 뭐 JTBC 다른 주소들이 나옵니다. 한번 접속해 보세요. 그러면은 다 맞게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바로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크롤링까지 했으니까 여기 아까 만들어 놓은 이 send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메시지를 보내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보내는 방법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이 send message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여기다 메시지를 넣어서 보낼 수도 있겠죠. 뭐 title text, title href 속성 이렇게 넣어가지고 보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반복을 하면서 지금 10개니까 메시지 10개를 보내게 되잖아요. 그거보다는 하나로 보내는 게 낫겠죠. 그리고 지금 우리 이 함수 같은 경우는 메시지를 input 태그로 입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메시지 이거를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바꿔볼 건데요. 자, 이 함수 안에 기본으로 메시지를 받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기본값이 None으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안 넣어도 돼요. 만약에 None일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if not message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메시지 입력하도록 나오게 된 거예요. 한번 써볼게요. 아, 여기 지금 되어 있죠. 실행을 시키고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보세요. 하나만 가져와서 출력한 상황에서 메시지를 입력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메시지를 뭐 이렇게 그냥 좀 안 되네.
임영웅 뭐 이렇게 해서 보내면 이렇게 임영웅이라고 메시지가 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니까요. 자, 지금 우리가 메시지를 안 넣었으니까 메시지가 없기 때문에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럼 한번 넣어 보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타이틀 텍스트만 이렇게 넣고요. 실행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번엔 input 태그 없이 계속 실행이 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시지가 이렇게 다 따로따로 가요. 그럼 사실 굉장히 불편하니까 이걸 이제 한 번에 보내도록 바꾸는 거죠. 자, 이걸 한 번에 보내기 위해서 타이틀 리스트라는 빈 리스트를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에 이 send message는 빼고요. 타이틀 리스트에 append를 해줍니다. append를 해주는데 어떻게 하느냐. 자, 타이틀에 텍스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에 href 속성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한 줄로 들어가죠. 한 줄로 들어가니까 보기 편하게 우리가 아까 출력해서 이렇게 지금 볼 때도 제목 나오고 주소 나오잖아요. 리스트에도 똑같이 넣어줄 거예요. 똑같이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와서 이 반복문이 끝나고 send message를 하는 겁니다. send message를 무엇을 하느냐, 타이틀 리스트를 보내는 거죠. 자, 그런데 일단 실행을 해볼게요. 이제 금방 끝났어요. 왜냐면 한 번에 보내니까 금방 끝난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맨 처음 거 하나만 이렇게 보내졌습니다. 이렇게 보내졌어요. 리스트로 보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리스트를 하나로 합칠게요. 자, 메시지라는 그냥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이렇게 줄바꿈을 넣고 조인. 그러면은 이 타이틀 리스트 안에 있는 모든 거를, 이건 지금 리스트잖아요. 이 리스트를 이렇게 줄바꿈을 기준으로 해서 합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줄바꿈을 두 개 넣겠습니다. 두 개 넣는 이유는 실행하고 보시면 알아요. 실행을 하고 메시지 왔죠? 자, 이번에 메시지 확인을 해보면, 자, 실수를 했습니다. 실수란 게 무엇이냐, 여러분 아시겠죠? 지금 타이틀 리스트를 보냈어요. 이 메시지를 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다시 하고 확인을 하면은 자, 이렇게 쭉 나오죠. 아까랑 달리 메시지 하나에 10개가 들어있습니다. 10개의 타이틀과 10개의 주소가 있고요. 제가 줄바꿈 2개를 넣은 이유는 이거예요. 보기 편하게 요렇게 아예 들어가도록 넣은 겁니다. 빈 줄이 들어가게. 그리고 맨 처음 링크는 이렇게도 나오고요. 자, 간단하죠. 이 텔레그램 API 사용하는 부분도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그리고 크롤링도 제가 아주 간단한 걸 골랐어요. 이거를 응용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 가지. 이렇게 텔레그램 API는 사용하기도 쉽고 무엇보다 무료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데요. 여러분도 꼭 좋은 쪽으로만 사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